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일 목요일이네요. 여러분, 오월달이 벌써 이일째죠. 시간이 이렇게 빠르게 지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시간 여기 함께 있다는 사실이 기적이 아닐까요? 나는 늘 행운이 있고, 나는 늘 좋은 일이 생기고, 나는 늘 모든 일들이 잘 풀리고, 나는 참 감사하다. 이러면서 자기 믿음과 확신 속에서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처럼 행복한 사람이 또 있을까요? 꾸준하게 성실하게 지속적으로 뭔가를 하고 있다는 것은 이것 자체가 바로 기적이죠. 그렇습니다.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남에게 피해만 주지 않는 거라면 취미생활도 좋고 재능도 좋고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계속해서 지금부터 시작해도 상관이 없겠죠. 이왕이라면 나도 좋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뭔가를 나눔을 할 수 있는 거면 더 좋겠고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도 늘 있는 자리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있는 것을 갖고 활용하고요. 그리고 완벽해서 뭔가를 이뤄야지 하기보다는 지금부터 시작해야지 하는 마음으로 하다 보면 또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늘 남과 비교하거나 남과 남의 말에 의해서 좌지우지하기보다는 내 안에 있는 나의 직관을 믿고 <laughs> 자기 자신을 신뢰하면서 밀고 나가는 힘, 이것이 필요하거든요. 가수들도 보면은 처음에는 열심히 활동을 하다가 어느 순간 사그러져 버리는 경우들도 있고, 작가들도 처음에는 열심히 글을 적다가 어느 순간 작가인지 아닌지 글을 적어버리지도 아니하고 명함만 작가로 되어 있는 분들도 있고, 화가들도 왕년, 예전에는 왕, 왕성하게 활동을 했다고 하는데 지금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경우들도 있고, 사람이 살다 보면 어떤 한계에 부딪혀서 못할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해나가는 그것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지치지 않고 계속 해낼 수 있는 힘이 자기 격려, 자기 확신, 자기 믿음과 신뢰로서 스스로에게 할 수 있다는 가능성, 희망을 주면서 해나가는 이런 마음이 참 필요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나는 사람의 다섯 명 중에 오분의 일 <laughs> 그, 그곳에서 다 삶에 영향을 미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왕이라면 이 다섯 명에 만나는 사람이 없으면 자연과 친하게 지내면서 더 폭넓은 그런 자기 자신을 개발하고 성장시킬 수 있고 발전시킬 수 있으면 더 좋겠죠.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은 흘러가고 있고 또 수많은 가능성 속에서 오늘도 사라질 수 있다는 게 참 감사하죠. 그래서 오늘도 아자아자 화이팅 힘내시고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자매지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